안녕하세요, 동자개입니다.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내용인데, 울트라 보너스 이벤트는 티켓을 사지 않았어도 즐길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울트라 보너스 이벤트는 총 삼 주에 걸쳐서 진행이 되는데요. 오늘은 일 주차인 드래곤 위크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드래곤 위크는 팔월 일일 새벽 다섯 시부터 팔월 팔일 새벽 다섯 시까지 일주일 동안 진행됩니다. 이 기간 동안 야생에서 알로라나시, 소드라, 아공이, 파비코, 미뇽, 톱치의 출현율이 증가하며 운이 좋다면 딥상어동을 만날 수 있다고 하고요. 칠 킬로미터 아래서 소드라, 아공이, 파비코, 미뇽, 톱치의 부화율이 증가하며 운이 좋다면 딥상어동이나 모노두를 만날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이 운이 좋다면 이라는 내용에 주목을 하셔야 되는데, 이게 정확히 무슨 뜻이냐면은 네가 딥상어동을 잡을 확률은 대충 요만큼이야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랑 실제로 나오는 거는 아마 많이 다를 거라는 얘기죠. 알 역시도 확률이 동일한 게 아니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는 겁나게 안 나올 겁니다. 이 점 미리 알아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모노두와 디에드 삼삼들의 이로치가 추가되며 보상으로 모노두 두 마리가 주어지는 기간 한정 리서치가 추가됩니다. 그리고 오성 레이드 배틀에 레쿠쟈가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앞서 구독하실? 이번 이벤트에서 나오는 쓸만한 포켓몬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시다. 레이드에서 쓸만한 포켓몬으로는 레쿠쟈, 딥상어동, 미뇽, 아공이가 있겠고, 배틀리그에서 쓸만한 포켓몬으로는 딥상어동, 미뇽, 파비코, 모노두가, 그리고 이로치가 처음으로 등장하는 포켓몬으로는 모노두가 있겠습니다. 먼저 레이드부터 분석을 해보도록 할까요? 이번에 일 티어 드래곤들이 풀립니다. 한카리아스, 보만다, 망나뇽, 레쿠쟈까지 총 네 마리의 일 티어 드래곤들이 풀리는데요. 먼저 망나뇽부터 보도록 합시다. 딜 구십삼 퍼센트, 내구 팔십삼 퍼센트의 드래곤테일 역린을 사용하는데 일 티어 끝자락에 위치한 성능이지만 접근성과 가성비가 매우 좋습니다. 커뮤 기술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전설도 아니며 구하기도 비교적 쉬운 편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초보자에게 추천할 만한 드래곤 타입입니다. 배틀리그에서도 좋기 때문에 어차피 한 마리 키워야 됩니다. 그 다음은 보만다입니다. 딜 구십팔 퍼센트, 내구 칠십삼 퍼센트, 드래곤테일과 역린을 사용합니다. 일 티어 드래곤 중 딜 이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일반몬이고 커뮤도 했었기 때문에 많이 풀려있지만 커뮤니티 기술인 역린이 필수인 게 단점입니다. 이번에 고개체를 구하더라도 존버를 하셔야 되는 게 단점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은 한카리아스입니다. 딜 구십이 퍼센트, 내구 구십이 퍼센트, 드래곤테일과 역린을 사용합니다. 비교적 최근에 풀렸기 때문에 높은 육성 난이도를 보여주는데요. 땅과 드래곤 둘 다 일 티어이기 때문에 키워놓으면 밥값을 잘합니다. 심지어 배틀리그까지 상위권인데요. 구하기는 어려워도 고개체가 뜨면 키워야 되는 포켓몬입니다. 심지어 메가진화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떡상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 다음은 레쿠자입니다. 딜 백 퍼센트, 내구 칠십이 퍼센트, 드래곤테일과 역린을 사용합니다. 일 티어 드래곤 중에 딜 일 위, 소수 계정 클리어에 가장 많이 쓰이는 드래곤입니다. 배틀리그에서는 쓰이지 않고 무조건 레이드에서만 사용하는 드래곤입니다. 전설이라서 사탕 수급이 빡세지만 키울 가치는 충분하고요. 마찬가지로 메가진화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떡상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레쿠쟈 얘기 나온 김에 레쿠자에 대해서 조금 더 분석을 해보면 레쿠자는 드래곤 비행 타입으로 공격은 이백팔십사, 방어력은 백칠십, 체력은 이백십삼, 최종 씨피는 삼천팔백삼십오입니다. 백 퍼센트 씨피는 날씨 버프가 없으면 이천백구십일, 강풍을 받게 되면 이천칠백삼십구고요. 졸업 스킬은 드래곤테일과 역린입니다. 배틀리그에서는 사용하지 않는 포켓몬이기 때문에 배틀리그에서 스킬 뭐 쓰냐고 물어보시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레쿠자의 약점은 총 네 개로 이중 약점인 얼음과 단일 약점인 드래곤, 바위, 페어리가 있습니다. 얼음 이중 약점인 만큼 얼음 타입과 나머지의 차이가 굉장히 큰 편인데요. 어지간하면 얼음 스킬을 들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내구성이 높은 포켓몬도 아니고 심지어 이중 약점까지 있기 때문에 두 계정으로 깨는 난이도는 굉장히 쉬운 편입니다. 극한 조건과 고인물 조건 모두 계정 두 개로 굉장히 쉽게 클리어를 할 수 있고, 심지어는 초보도 삼십 레벨 이상 맘모꾸리 여섯 마리를 충족할 경우 계정 두 개로 충분히 깰 수 있는 수준입니다. 스킬별 난이도는 역린, 원시의 힘, 제비반환 순으로 얼음 타입 기준인데요. 원시의 힘을 중립으로 받는 맘모꾸리의 경우 원시의 힘과 제비반환 난이도가 동일합니다. 아까 레쿠자도 메가진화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메가 레쿠자의 스펙은 너프가 없는 기준으로 공격 삼백팔십구, 방어 이백십육, 체력 이백삼십사, 최종 씨피는 육천오십일이고요. 딜 백삼십삼 퍼센트, 내구 백일 퍼센트로 엄청나게 높은 딜과 내구를 보여줍니다. 그동안 메인 전설들에게 너프되던 구 퍼센트 너프를 적용했을 시 공격 삼백오십사, 방어 백구십칠, 체력 이백십삼, 최종 씨피는 오천육십육으로 마찬가지로 딜 백이십일 퍼센트, 내구 팔십사 퍼센트로 엄청나게 높은 수치를 보여줍니다. 일 티어 한 트럭에 각각 특색이 있는 드래곤 특성상 보통 한 종류를 여섯 마리를 풀강하기보다는 적절히 섞는 게 일반적입니다. 블랙큐레무, 메가진화 등등 티어가 변동될 만한 변수도 존재하니 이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배틀리그를 보도록 합시다. 슈퍼 삼 위의 파비코리입니다. 용의 숨결과 불쇠, 용의 파동을 사용하는데요. 프리시즌부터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최상위권에서 내려온 적 없는 슈퍼리그 적폐의 상징입니다. 진화사탕이 사백 개로 모으기 빡세긴 하지만 고강화가 필요하지 않고 해방이 저렴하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그 다음은 마스터 이십 위, 마스터 프리미엄 칠 위 망나뇽입니다. 용의 숨결과 드래곤 크루, 폭풍을 사용하는데요. 강한 킥과 빠른 차징을 바탕으로 여기저기 잘 비비는 올라운더입니다. 마스터에서도 간간히 보이고 프리미어 핵심 포켓몬 중 하나이니 이번 기회에 만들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한카리아스입니다. 마스터 십사 위, 마스터 프리미엄 칠 위로 머드숏과 모래지옥 또는 지진 혹은 역린을 사용합니다. 빠른 차징의 머드숏으로 고위력 차징을 난사하는데 가끔은 모래지옥을 채용해서 baiting을 노리기도 합니다. 보통 선봉은 모래지옥, 후봉은 지진을 채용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 다음 슈퍼 이십일 위의 디에드입니다. 퀵은 용의 숨결을, 차징은 누르기와 악의 파동을 사용합니다. 최종 진화형인 삼삼드래가 아니라 한번 진화한 형태인 디에드입니다. 순위 자체는 높지 않으나 자주 보이지 않는 픽인데요. 만나본 적이 한 번뿐이고 써본 적도 없기 때문에 일단 설명을 다른 분께 맡겨봤습니다. 디에드만 몇백 판을 해보셨다는 호열님의 자문을 구해봤는데 일단 내용이 좀 길기 때문에 제가 다 읽어드리진 않을 테고요. 써보고 싶으신 분들은 일단 읽어보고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난이도가 굉장히 높다고 하셨기 때문에 잘 읽어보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드래곤 위크에 다들 흑쿠쟈 백노치 잡으시길 기원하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제 유튜브를 방문해주시는 시청자분들께 항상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동자개였습니다.